단돈 5,000원으로 손 안 대고 우리집 거실 불 끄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uya 스마트 플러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하나면 집안의 모든 전자기기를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어. 16A/20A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아마존 알렉사와 구글 홈과 연동되니까 음성으로도 조작 가능하더라고. 전원 모니터링 기능까지 있어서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을 줘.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. 정말 똑똑한 아이템이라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uya 스마트 와이파이 전원 스트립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진짜 스마트해. 알렉사와 구글 어시스턴트와 호환되어 음성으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손 하나 안 대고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. USB 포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전혀 방해되지 않음. 이젠 집에서 모든 기기를 쉽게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LELLKI-Zigbee 전원 스트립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멀티탭은 알렉사와 스마트띵스와 연동되어 스마트 홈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줘. USB 포트도 포함되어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진짜 유용하더라고. 1.8m의 연장 케이블 길이 덕분에 설치하기도 편하고 자동 전원 켜끔 기능으로 에너지 절약도 가능해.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